그리고요, 다음은요, 저희 젤슈츠, 좀 항산화 영양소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과 그림 준비했는데 이게 어떤 건가요? 사과를 깎아놓고 공기 중에 오랫동안 두면 이러한 갈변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만큼 이 갈변 현상이라는 건 결국 노화와 저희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반응인 것 같아요. 체내는요, 다양한 대사 과정의 그러한 불순물, 노폐물, 그리고 활성산소에 의해서 계속해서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이런 활성산소의 공격으로부터 대항해서 보호할 수 있는 이 항산화 영양소가 저희 현대인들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영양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러한 필수적인 영양소를 어떤 제품으로 제공할 건지 이런 부분이 바로 젤슈츠를 통해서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보시면 비타민 C, 비타민 E, 셀레늄, 그리고 베타카로틴, 바이오 플라보노이드 이런 영양소들이 집약적으로 함유가 된 제품이에요. 많이 보셨죠? 이런 영양